제 컨트롤을 믿어주세요.
아이씨.
제 미세먼지 컨트롤 미세먼지 컨트롤 갑니다.
아이 뭐야 이게 씨.
나만 믿어요. 걱정 마요.
이게 뭐야?
쫀득이님 방송은 제가 지켜요.
이게 뭐라고 이게? 뭐야 조고수?
잘못 누름.
좌클릭해 빨리.
안 눌림. 안 눌림.
아! 자, 오늘 아웃라스트 고인물 초빙석 푸린이고요. 오늘은 이 새끼 발로 깬대요. <laughs> 가능합니까?
싹 가능.
그래? 아니 발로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
너 점프킹 했잖아. 그것보다 좀 많은 키를 누른다 생각해.
<laughs> 제가 발로 점프킥까지는 해봤는데 발로 키보드 마우스를 다 하는 새끼 처음 봤어요.
<laughs> 19금 걸려도 나 책임 못 짐.
아씨.
옛날에 올렸던 거 노딱 걸렸음.
어우 쉣.
내 발놀림 존나 섹시하거든.
나 발로 점프킥 한 거 안 걸렸는데?
점프킹 이제 톡 톡 톡 이렇게 발로 누르는 거잖아.
응.
나 이제 발로 이제 이렇게 부드럽게 이런 막 약간 이런 발로.
아이씨, 이거 존나 더럽네, 씨.
<laughs> 어제 아웃라스트 연습해봤거든.
응.
내가 아웃라스트 정석으로 손으로 36분 했게 발로 몇 분 했겠는 줄 알아?
어. 어. 몇 분?
38분 했겠어.
야, 근데 좌클릭 우클릭 가능하냐, 발가락으로?
가능.
<laughs> 뭐 존나 야하네. <laughs>
아, 오늘 발 씻고 왔지.
오늘 발 뽀득뽀득 씻으셨어요?
아, 예. 어제 저 연습할 때 발캠 안 켰거든요. 일부러 발을 안 씻어서.
아씨.
오늘 제 키보드 마우스 다 만졌죠.
예.
안 씻은 발로 만진 거 그대로 놔뒀습니다.
아이씨.
푸린 에디션.
오늘 40분 안에 클리어 가능하다 안 하다 배팅하겠습니다. 발로 했을 때 40분 안에 클리어 가능하다 안 하다 가겠습니다.
역배 도박 안 할 거면 도박 왜 함? 역배 올인 안 할 거면 도박 왜 함?
<laughs> 씨.
포탈 타고인가요?
포탈 타나요?
아니요, 안 타요.
와, no portal로?
네.
조금이라도 쓰는 거 없이?
없이.
와, 그냥 스피드런에서 가능한가 그게? <laughs> 자, 일단은 배팅 40분 안에 클리어 가능하다에 573만 포인트 걸려있고요. 불가능 558만 포인트가 걸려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오늘의 조고수.
안녕하세요. 손이 아닌 족고수 <laughs> 푸린이라고 합니다.
<laughs> 푸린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발로 <laughs> 게임하신 지 얼마 되셨죠?
아, 저야 뭐 27년쯤 됐죠 지금.
아, 27년, 20 거의, 그치, 이제 곧 27년이죠.
네.
27년간 발로 게임을 하신 조개 달인 조고수 푸린님을 모십니다.
네. 아, 안녕하십니까.
아, 발놀림 한번 보이시죠?
반갑습니다.
발놀림. <laughs> 아, 발로 좌클릭 우클릭 다 가능한가요?
당연히 가능하죠. 발을 정확히 놔둔 다음에 제로.
예. <laughs> 아, 오른발로는 마우스, 왼발로는 키보드 몇 개 눌러야 되나요?
5개요.
<laughs> 5개. 자, 키보드 5개를 발로 눌러야 되는. 자, 타이머는 이제 지금 킨 게 아니에요.
김킹이 아니에요.
이제 시작할 때 그때 킵니다.
네.
이거 앞에 쓸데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laughs> 손으로는 밥 먹고.
제가 원래 발로 게임을 하게 된 게 밥을 먹으면서 게임을 했는데 이제 게임 손실이 나니까 이제 밥도 먹고 게임도 동시에 하기 위해서 발로 하기 시작한 거거든요.
예. 예. 아, 그쵸. 아, 그쵸, 그쵸. 아, 그래요?
밥을 안 먹을 때 웹툰도 봅니다. 네.
어.
이 게임은 남자를 좋아합니다.
예.
남자가.
아.
마치 우리처럼요.
지랄하지 마시고. 게임 소리 작대. 발로 주세요.
그 Alt와 탭을 눌러야 되는데 발가락이 안 닿아요. Alt 눌러야 돼.
그 오른발은 Alt 누르고 왼발을 툭 누르세요.
이렇게까지 해야 됩니까?
<laughs>
이렇게까지 해야 합니까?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냐고요? <laughs>
잘하시네요. 역시 족고수.
아웃라스트 DLC에 대해 스토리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 편지 뭔지 아십니까?
행운의 편지인가요?
아웃라스트 DLC 주인공이 원 주인공한테 보내는 러브레터입니다.
예. 아, 그래요?
오빠! 나 이제 큰일 나! 구하러 와줘! 그래서 이 메시지를 보고 아웃라스트 원 주인공이 들어오는 겁니다.
아, 기사한테 그 보낸 거였구나.
예예예.
아웃라스트 원 주인공 기사, 그 기자였잖아요.
네, 맞죠. 그래서 DLC의 이름은 내부 고발자.
아.
이게 발은 봐봐요. 손은요 마우스를 옆으로 옆으로 하고 갖고 와서 가운데 놔두잖아요.
예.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손으로 하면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발은 예를 들어서 왼쪽을 보면 왼쪽 더 갔죠? 왼쪽 보면 왼쪽 더 갔죠?
예.
왼쪽 보면 더 갔죠? 그럼 왼쪽으로 뛰다 보면 발은 결국 키보드에 부딪히거나 오른쪽 마우스 밖으로 나가게 돼요.
아. 근데 들 수가 없으니까.
네, 들 수 없으니까.
아, 그러네.
그쵸?
역시 족고수 푸린 푸선생.
개잘 갖고.
자, 갑니다. 자, 파잉버텍 그러면 이제 시작해도 되나요?
아직 쉬는 거 아니에요?
아직 아니고.
네. 일단 여기는 약간 튜토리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여기 본편에서 이제 마지막 맞짱 떴던 그 부분이죠.
네. 아웃라스트 1은요 위에서 밑으로 와서 여기까지 도착을 하지만 DLC는 여기부터 위로 쭉 올라가요.
네, 네. 그쵸, 그쵸. 아, 반대로 도망가는구나.
네. 얘가 이제 엔지니어예요, 여기.
예, 예.
근데 이게 인간으로 실험하니까 어? 어라라, 이게 맞나? 이게 도덕적인 실험인가? 하면서 기자한테 신고를 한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잘 보셔야 합니다.
예.
여러분들이 좋아해, 쫀득님이 좋아해 젖꼭지를 등장시켜줘요.
<laughs> 지랄하지 마세요.
찌찌 파티. 나중에 쫀득님 유튜브 50만 구독자 찍으면 하겠다고 한 찌찌 파티.
지랄하지 마시고. 저 친구는 처저시네요.
안 쳐지셨나요?
전 탱탱하죠.
아, 탱탱한 찌찌 파티 기대하겠습니다.
월라이더가 뭔지 좀 설명해 주셔야 되죠.
월라이더는 이제 사람의 정신체, 사람한테 엄청난 고문을 가하면요, 예를 들어서 뭐 24시간 잠도 안 자고 메이플만 시킨다던가 이런 식으로 이제 정신적 고문을 가하면 그 뇌가 버티지 못하고 이제 그 약간
예. <laughs> 이게 씨발, 예.
그 고통이랑 이런 무서움이
Outside of class.
예.
기체로 바뀌면서 월라이더 형태로 만드는 그런 실험을 한 거예요.
아, 그쵸.
네.
그래서 마지막에 그 깜장색 기체가 다 죽여버리죠.
Mr. Waylon Park, consultant contract
네, 그렇죠.
예, 아웃라스트 본편에.
8201. Software engineer with a level 3 security clearance. Graduated cum laude from Berkeley, but still somehow not smart enough to realize that the last thing a fly up, somehow
비싼 노트북이거든요.
걸렸죠, 지금?
dumb enough,
이럴 때 꿀팁 있습니다.
would be enough to be the world's leading supplier of
발가락을 풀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발에 쥐나요.
<laughs> 여기 캠 한번 보고 발작 풀어주세요.
stupid, Mr.
안녕.
That was crazy.
<laughs>
안녕.
Oh, and did I just hear Mr. Waylon Park volunteer for the Morphogenic Engine program?
아.
그래서 저도 이제 월라이더를 만드는 그 실험체로 가집니다.
Mark and Science both appreciate your bravery and sacrifice.
그리고 재워줘요, 저를 수면제로.
어.
마지막 사커킥까지. 파 CS 블러.
와우.
이제 이거 화면 돌아오면 키시면 됩니다.
예.
네, 이제 눌러주시면 됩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코스 푸린의 아웃라스트. 과연 40분 안에 클리어할 수 있을 것인지.
제가 이렇게 환각을 보는 게 그 메이플을 계속 보여준 거예요.
예. 아.
그래서 계속 환각을 보는 거예요, 지금.
아.
네.
이거 어떻게 표현한 거죠, 근데?
이게 월라이더가 지금 날뛰어서 다 부셔진 거예요. 제가 풀려나가지고.
아, 그러네.
네.
아, 아웃라스트 본편은 이미 월라이더가 난리를 친 상태였군요, 애초에.
네, 그쵸.
아.
제가 조금 이따 아웃라스트 1 본편에 기자가 들어오는 타이밍 말씀드릴게요.
예. 예.
일단 여기서 제가 뭘 해야 되냐? 기다리시면 됩니다. 누굴 기다리냐? 바로 제 여자친구.
여자친구인가요?
네. 캠코더로 확대를 하면 나중에 알겠지만 고추가 없습니다.
예.
여자라는 걸 알 수 있죠.
아, 그래요? 아니, 근데 이거 할 때 다 거세를 하나요?
거세를 하는 친구가 있어요. 이제 아웃라스트 DLC 같은 경우는 거세를 하는 친구를 만납니다.
예. 아, 그래서 거추가 없는 이유가 거기서 나타나는 거군요.
네. 여기서 월라이더 나오는데 월라이더 무시해주시고 오른쪽으로. 아, 인감도 좀 빨라요. 그 다음에 들어가서 딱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이거 얘 이렇게 하는 거는 이렇게 쉴 때 마우스를 가운데 갖다 줘야 돼요. 다시 약간 루트를 완벽히 짜가지고 어디서 마우스를 다시 갖다 내고 어디서 회전을 다시 돌리고 이런 거를 짜지 않으면 결국 마우스와 키보드는 부딪힙니다.
예. 예. <laughs> 와, 발컨. 예. 와, 발컨 15지네.
네.
Too good for the likes of us. Think you're different?
어우.
Something special? There are no observers here.
저 사람 의사인가요?
여태 얘네들 실험했던 거죠. 그래서 얘네들 복수하는 거예요 지금. 자기를 고통스럽게 했으니까 너희들도 그 고통 한번 받아봐라.
아. 아, 그 의사들한테 복수한 거군요, 이게.
네.
아니, 발로 하는 거 존나 웃기긴 하네. 어떻게 잘하냐?
보이지 않지만 길은 다 알고 있죠.
원래 이거 카메라로 봐야 되는 거죠?
네, 원래 카메라 보면서 가죠.
길이 맞나요, 이거?
네, 맞습니다. 떨어졌죠 지금. 요 앞에 볼 필요도 없지만 여기 이렇게 쭉 가면 놀라지 마세요. 때리는 애는 아닙니다.
오.
그죠?
월라이더인가요?
누가요?
그 개 이름이?
방금 옆에 있었나요?
아, 그 깜장색이 월라이더.
네, 맞아요. 월라이더입니다.
월라이더 지금 깽판 쳐놓은 거죠?
네. 이 세상에 두 명의 대머리는 있을 수 없다. 대머리 쟁탈전.
<laughs>
누가 최고 대머리인가? 아웃라스트는 그 싸움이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도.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왼쪽에 저장 중이 뜨기 전까지 문이 안 열려요. 그리고 이제 열립니다.
오호, 쉣.
이제 얘가 오른쪽에 나가는데 이쪽 문을 다 잠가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로 와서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 주시고,
<laughs> 아니, 이 새끼 왜 이렇게 잘하노?
이제 여기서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여기 문 열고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laughs> 예. 왼쪽, 오른쪽. <laughs>
놀라지 마세요.
어우.
닦고 보이지 않지만 왼쪽에 길이 있습니다.
아, 이거 네.
여기도 보이지 않지만 길이 있어요.
아, 근데 와, 씨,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그리고 앞으로 쭉 가시면 오른쪽에 이렇게
아, 이거 찾았네. <laughs> 뭐야?
카메라 끄세요. 이제
<laughs>
여기 먹어주시고,
아. <laughs> 앉는 것은 자연스럽네요.
당연하죠.
방금 씹어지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나가주신 다음에 오른쪽.
예. 두 손이요? 두 손은 이렇게 앙 쥐고 있어요.
귀여워요 지금.
<laughs> 손 되게 귀여워요. 이러고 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눌러주시면 완벽하게 이 부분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이씨. 예. <laughs> 아니, 손 들고 하는 거 존나 웃기네. 와, 씨.
이렇게 왼쪽으로 꺾어주시고 오른쪽.
예, 왼쪽 꺾어주고.
놀라지 마세요.
예. 와, 씨, 깜짝이야. 아, 왜 오늘 하나씩 안 해주세요.
놀라지 마세요 했잖아요.
이 할아버지 뭔가요?
고기를 좋아하는 할아버지예요.
아.
근데 이제 문제는 인간 고기를 좀 좋아하거든요. 미디엄 웰던 마냥. 그리고 이거는
와우.
파동이 되기 전에 나가줘야 돼요.
아.
이때 발 풀어주고,
할아버지 화났어, 지금. 넌 내 거야.
파독고기 못 먹어서. 그리고 여기서 여기 왼쪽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어디가 길이냐면 여기서 이거 켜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오른쪽, 그리고 오른쪽. 놀라지 마세요. 한 대 맞을 겁니다. 맞고 그냥 지나가요.
저 아까 전에 육식을 사랑하는 그 아저씨인가요?
그쵸? 이쪽으로 가서 여기서 점프해서 도망가요. 그리고 왼쪽, 오른쪽, 그리고 여기서 사이로.
와, 씨. 와, 족고수.
그 다음에 여기서 왼쪽, 오른쪽, 문 열고요. 카메라 꺼주고요.
와. 와, 깜짝이야, 씨. 아, 왜 오늘 하나씩 안 해주세요? 예?
저도 지금 초집중 중. 요거에
<laughs> 아니, 자꾸. 아니, 지금 소리가 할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
놀라지 마세요.
아, 맞다.
까꿍.
아, 맞다. 이 새끼 발로 하고 있지. <laughs> 예.
이제 여기가 진짜 좀 빡세요.
여기가.
여기가 앞에 괴물이 바로 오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서 문 열어주고 한 대 더 맞으면 죽었는데 올라왔죠?
와, 씨. 와, 족고수.
그리고 떨어지자마자 다시 바로 점프해서 문 열고 이 사이로.
또 여기 있습니다. 여기 문 열고 왼쪽으로.
씨.
놀라지 마세요. 그림자 하나, 둘, 셋. 아, 빨래네요.
와. 아니 발로 해도 일반 사람들보다 한 거 잘하는데?
이거 놀라운 게 뭔지 아십니까?
뭐죠?
하면 할수록 잘해져요. 초반보다 후반을 더 잘해집니다.
<laughs>
익숙해져가지고.
아 근데 너무 잘하는데?
하나, 둘, 셋.
<laughs>
참고 이거 손 아닙니다. 발로 돌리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 게임이 잘못 나왔어요.
왜?
손으로 돌렸잖아요.
<laughs> 100명 다 왜죠?
이제 조금 큰일 났습니다. 제가 어제 연습할 때보다 2분가량 늦습니다.
예. 아 지금 좀 늦군요.
네. 왜냐면 제가 어제 여기 나왔을 때가 10분 10초인가 그랬거든요.
와 10분 10초?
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발컨이 어제 했던 것보다 조금 불편해요. 뭔가 민감도 문제인가 이런 것들이.
아
그런 거에서 지금 차이가 좀 난 것 같아요.
오케이.
여기서 왼쪽, 오른쪽 피해주시고.
저 친구 방금 휘둘렀어요.
네, 휘둘렀죠. 피해줘야 돼요. 아, 맞아요.
씨.
앞에 한 마리 더 나오거든요.
예.
왼쪽으로 피해주고.
오호호.
여기 앞에 소세지가 두 마리가 나와요.
소시지 두 마리요?
하나,
<laughs>
둘.
왜 소시지네요.
저 소세지가 한 방에 죽여요, 저를.
<laughs> 아 그래요?
놀라지 마세요.
위험한 친구들이구나.
네. 그리고 얘가 나 때리기 때문에 바로 왼쪽 가서 비벼줘야 돼요. 비벼줘서 뚫어야 돼요.
아 저희도 멍 때리면은 치는군요 또.
네, 와서 바로 어퍼컷 날리기 때문에.
아 조심해야 되는 부분.
네. 여기서 왼쪽으로 돌리면 이제 슬슬 힘들잖아요.
예. 그쵸.
그리고 왼쪽 또 돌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쵸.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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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러네.
<laughs> 놀라지 마세요. 하나, 둘, 셋, 깍꿍. 이런 식으로 반대로 정확히 한 바퀴 돌리면서 그 방향으로. 그래서 마우스를 다시 풀어주는 거고.
와. 터닝 기술.
그런 거죠. 이렇게 왼쪽, 왼쪽 돌리면 왼쪽 또 돌리기 힘드니까 돌려서 이렇게.
<laughs> 우와, 터닝 발컷. 이 정도 게임 고티 받을 만하죠.
이 쫀득이 남자친구 등장.
아 아까 전에 그
어디서 여자 스트리머 46명이랑 놀고 오고?
지랄하지 않고 <laughs>
<laughs> 어디 도망가! 자기 넌 내 거야!
다시 돌아와서 죽여죽여서 빡. 진짜 전 거야 이거?
<laughs> 쫀득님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문 열리는데 이 돼지를 무시해 주시고 이렇게 한 대 피할 수 있어요.
오 오호.
보셨죠? 왼쪽으로 가는 척 하면서 오른쪽으로 점프로 눌러주시면은 저 돼지를 발로도 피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서 또 돼지가 나와요.
예. 피할 수 있나요?
아, 돼지는 다행히도 뒤에서 나옵니다. 길만 안 막히면 돼요.
아 과연 안 막히고 잘 갈 수 있을 것인지.
당연하죠.
조코스 프리는 과연? 지금 뒤에 따라오고 있는 거죠 지금?
저의 세밀한 컨트롤. 실처 다 피하기.
지금 쿵쾅쿵쾅 거리고 있어요 뒤에서.
그쵸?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 바로 나가면 끝.
오호호! 와!
발로 해도 너보다 잘해. 제가 실현하겠습니다.
<laughs>
혹시 아웃라스트 스트리머분들 한다? 발로 하는 모습 빡!
<laughs> 발로 해도 너보다 잘해.
딱! <laughs> 슬슬 되게 익숙해지고 있죠 지금 아까보다.
그니까 왜 이렇게 잘하냐 씨.
네, 이게 점점 익숙해져요.
야 손으로 하는 것 같아 지금. 야 너 손으로 뭔가 액션을 취할 때마다 어색해 되게. 처음에는 좀 솔직히 오래 보면 멀미날 것 같은데 라는 생각 좀 들었거든요.
네.
계속 흔들려가지고. 지금은 거의 시보스예요.
지금 편안하죠?
예. 지금 거의 시보스예요. 존나 편하네요.
발이 조금 발풀기도 이게 손풀기 마냥 운동선수들 몸 푸는 것 마냥 발 컨트롤은 발풀기가 있어야 되더라고요.
예. <laughs> 아,
네.
발풀기 시간.
여기서 이제 돌아가줘야 돼요. 저 전기가 딱 하면 이제 돌아가주면 보이지 않지만 길 다 합니다.
아, 딱 하면은 이럴 때.
제가 원래 이거 카메라를 안 쓰고 발가락만 보고 깨는 걸 성공했기 때문에.
아, 그래요?
네.
또 액션이 트리거가 이제 나와야지 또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 트리거 중 하나.
이제 뒤에 한 대 맞고 갈게요.
깜짝이야. 저 친구 계속 치는 친구가요?
네, 계속 쳐요. 근데 저 친구가 진짜 무서운 점이 뭔지 아십니까?
아, 뭐죠?
저 친구가 자위를 하는 손으로 절 때려요.
네. 아, 그래요?
네, 이게 아까 안 보여줬지만 혼자서 그 시체들을 보고 자위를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Oh fuck, 아빠한테 오렴 이러면서.
아, 그 뻑이 그거였군요.
예. 네, 그 손으로 저를 때립니다.
아, 근데 잘린 거 아니었나요?
있는 애들도 있어요. 잘린 애들도 있고, 네.
아, 있는 애들도 있구나.
반반 치킨 마냥.
아,
그리고 제가 이제 크리스마스잖아요, 다들.
그쵸.
준비한 게 있습니다. 쫀득이의 여자친구
아니, 씨발, 나 여자친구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등장.
제 여자친구도 좀 왜 이렇게 친구도 잘려있나요?
그리고 퇴장. 아, 그쵸?
아씨.
여기가 제일 힘들어요. 여기서 준비하고,
<laughs> 와, 씨, 발로 캔누.
후!
앞으로 가는 키 누르는 상태에서 점프키를 누르고 오른쪽 발로는 좌클릭을 한 거죠, 지금?
그리고 네.
<laughs> 어우, 개 토악질 나오고 진짜로. <laughs> 역시 족고수.
이게 족고수죠.
<laughs> 족고수 부인.
네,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들.
예.
여기서 <laughs> 이제 이제 발 풀어야 돼요. 발 쥐나요, 안 그러면?
<laughs> 깼어, 씨. <laughs> 아, 존나 웃기네. 깼어, 이거. 와, 진짜 족같이 잘하시네요.
아, <laughs> 칭찬이죠, 그거.
와, <laughs> 아니, 그죠. 진짜 족같이.
<laughs> 아, 족같이 발같이 잘한다.
예. 족같이 잘한다. 예.
여기부터 뒤를 외워야 되는데 되게 복잡해요, 발로 하기가.
예. 예.
여기서 이제 왼쪽, 오른쪽, 앉기, 들어가기. <laughs> 여기서 앉기, 오른쪽, 여기 왼쪽, 여기 오른쪽, 오른쪽.
사람이 있네요.
사람이 있어요.
저 사람 몰래 가야 되는 거군요.
아니, 상관없어요, 그거는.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사이. 여기서 왼쪽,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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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쭉 돌아서 흰색 와이셔츠 쫀득이 등장.
저 왜 가만히 있는데 죽이신 거예요?
<laughs> 놀라지 마세요. 하나, 둘, 셋, 각도.
도서관이군요.
네, 그쵸. 다들 공부 중이에요, 지금.
아,
무슨 공부냐면 지금 신부 공부 중이에요.
신부 공부요?
네, 요게 지금 신랑이 있어요. 저랑도 결혼하고 싶어요. 이제 곧 나타날 겁니다.
<laughs> 아씨.
저를 임신시키고 싶어하는 남자. 진짜. 그래서 제가 임신을 하려면 고추가 있으면 안 된다고 제 고추를 자르려는 남자가 곧 등장해요.
예.
이 게임의 보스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저보고 이제 이쁜 아이 낳아서 같이 행복하게 살자고 프로포즈하는 친구가 보스인데, 그 친구한테 고추를 지키는 게 이 게임의 목적입니다.
예.
진짜예요.
아, 이 게임의 목적 작은 즐거움을 사수해라.
네.
지금.
여기 보시면 자막이 나랑깨가 나와요.
예.
얘가 이제 보스입니다.
존나 무섭고.
네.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예.
이렇게
와우.
도망가서 오른쪽, 왼쪽 문 열고.
와! 열어! 아, 저 신부한테 입힐 드레스군요, 방금.
네.
존나 무서워.
봤죠?
존나 무서워! 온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초반에는 적응하는 시간 좀 필요하고 후반에 얼마나 많이 익숙해졌냐에 따라서 40분 클리어 가능할지 안 할지.
이제 마우스 갖다 대고 가운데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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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이쪽으로 도망쳤죠?
우와! 씨.
저 이제 고추를 지키는 대신 등가 교환, 발을 좋아합니다.
우와! 예. 아이씨!
저 새끼 아주 개새끼인 게 저를 좋아한다면서 왜 자해를 하는 거지?
예.
나랑 있는 게 죽는 것보다 싫어? 이런단 말이에요.
예.
가면 죽이거든요.
<laughs> 그러네.
저는 목숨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자기야!
예.
<laughs> 이러면서 갔는데 이 새끼 도망가지도 않았는데 바로 칼로 찌르더라고요.
<laughs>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버그가 사실 있어요.
예. 예.
3P를 할 수 있는 버그가 있습니다.
3P요?
네.
3P 어떤 뜻이죠?
이제 3명이 여기 숨어야 돼요. 이제 가만히 있어야 합니다.
<laughs> 예.
여기. 이게 정식 공략이에요.
A delicacy.
오씨.
이제 3P를 하면 뭐가 되냐면요. 얘가 여기서 2명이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
예?
저까지 3명. 얘가 2명이 돼요.
두 명이 된다고?
네. 그래서 마지막까지 3명에서 같이 다닙니다.
그래요?
둘이서 저를 쫓아와요, 계속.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볼게요.
아니, 버그를 안 썼어요.
아, 그래? 아, 그거 안 썼구나.
제 유튜브를 보라고요, 그거는. 푸린 유튜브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들.
새끼 씨야 뭐야 이 새끼.
3P는 푸린TV. 여기서 이제 제가 컨트롤을 조금 보여줄 건데, 이제 고추를 가려야 돼요. 이것도 제가 한번 발로 가려볼게요.
예.
자신은 없거든요, 발로 가리는 거.
예.
저는 이제 하드코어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면 전 가릴 수 있습니다.
가능이야?
뭐 보여도 쫀득 방송이니까.
아니 씨.
나만 믿어봐. 자, 가려볼게.
이것도 발로 한다고?
A few moments later.
뭐야 족고수.
잘못 누름.
좌클릭해 빨리.
안 눌림. 안 눌림.
아이씨.
아, 이게 안 눌리네. 아, 이게 왜 안 눌리지?
아, 가려 빨리.
아, 왜 안 눌리지? 아, 왜 컨트롤이
아, 빨리 가리라고 개새끼야. 어디 가리는 거야? 뭐해? 아, 거기 말고 개새끼야.
가리는 중.
그리고 여러분, 사실 저의 고인물 초빙석은 아웃라스트 DLC로 온 게 아니에요. 오늘 봐보세요. 뭐로 고인물 초빙석을 왔냐면요, 바로 옷 입기로 왔습니다. 옷 1초 안에 입기.
아니, 씨, 어떻게 입었노?
보셨죠 지금?
이게 어떻게 이렇게 빨리 입었어?
이게 사실 오늘 컨텐츠의 주 컨텐츠예요.
뭐야? 자, 남자 병동으로 통하는 열쇠를 찾아라.
여기 보이지 않지만 왼쪽으로 쭉 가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슬슬 꺾어주시면은 점프할 수 있는 곳이 나옵니다.
네.
그 다음에 오른쪽 꺾으시고요.
그러네요. 예.
여기서 왼쪽으로 환풍구 위로 올라가 주시고, 그 다음에 저 쓰다듬어 주고 싶은데 함정이에요.
씨, 어떻게 알았노? 저 머리가 박혀있어요, 방풍구에. 예. 아, 그래요?
네.
저거 쓰다듬으면 어떻게 되나요?
기분이 좋겠죠?
아, 여기도 저거, 네, 본편에서 여기 보스전이잖아요.
위에 다 매달려 있죠 지금. 네. 네. 이제 여기서 저기 이제 신부복, 제 복이에요 이제.
아, 본인 옷이에요?
네. 네. 뒤에서 이제 오기 때문에 여기 왔죠? 이 사이로 들어갔다가
오, 쉣. 존나 무서워. 빨리 밀어, 빨리 밀어. 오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오고 있죠. 정확히 일로 와요. 그래서 여기서 컨트롤, 여기서 같이 넘어가줘야 돼요.
깜짝이야, 씨, 어떻게 알아? 야, 씨, 어떻게 알았어? 와!
저기 눈동자 조금 보였을 때 바로 같이 넘어가줘야 돼요.
와! 우와, 개쩐다, 야, 너. 와, 어떻게 알았어?
이것이 타이밍.
우와.
진짜 정말 바로 뒤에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루트를 조금만 잘못해도 잡혀요. 여기서.
발로 게임하시고 손으로 리액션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팔로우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이씨.
열쇠도 구했으니 이쪽으로 와서 여기 탈출구거든요.
네.
놀라지 마세요. 하나 둘 셋 까꿍 빠.
결국 걸렸네.
네, 결국 잘립니다. 하지만 이 친구가 생각을 못한 게 하나 있어요.
뭐죠?
하나는 중력, 하나는 제 몸무게.
여태까지 죽이려 다 여기다 걸어놨군요, 얘가.
하지만 저의 몸무게를 감당할 수 없어요. 이 밧줄은. 방송을 하면서 6년 동안 열심히 찌운 저의 16kg.
<laughs>
겨우 이 정도 줄로 저를 감당할 수 있는 줄이 아니거든요. 여기서 중요합니다. 발캠을 잘 보세요 여러분들. 와! 와! 쉣! 보셨습니까? <laughs> 저의 최고 플레이. 그래서
아우.
아까 그 3P 한다 했잖아요.
예.
그때 이제 3P를 하게 될 경우는 제가 죽여도 한 명이 더 남아있어요.
아, 그래?
걔랑 추격전을 해서 일로 들어와야 됩니다.
아니, 씨.
제가 이제 일어나자마자 옆에서 존나 때리고 있어서.
<laughs>
아 맞다, 그거 얘기 안 해줬다. 아까 아웃라스트 1 주인공이 들어온 시간이 제가 수면으로 잠들잖아요 12시간 동안.
네. 아, 예.
그때 들어오는 거예요. 네, 제가 12시간 동안 잠들어 있는 동안.
아, 잠들었을 때.
네, 여기 보면 아웃라스트 1 주인공 트레고도 저기 지금 쓰러져 있는 시체가 트레고였어요 방금.
그래요? 아.
그 엘리베이터 이렇게 허리 부셔서 죽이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자, 트레고가 다리 다 났습니다.
아, 다리 이거 다 나왔네?
보셨어요?
아니, 손으로 리액션 하지 마시라고요. 존나 어색하니까.
거의 피골로? 네, 여기서 아까 쫀득이가 있는데 얘가 갑자기 배때기를 딱 찔러요.
깜짝이야. 어우.
하지만 여러분, 얘가 누굽니까? 아웃라스트 주인공입니다. <laughs> 칼 정도에 죽지 않아요.
칼만. 그렇지. 아, 월라이더가.
그래도 꿈을 이뤘어요.
네, 무슨 꿈이었죠?
원래 사람은 하늘을 날고 싶어 하잖아요.
아, 그쵸.
예.
자, 과연 1분 클리어 했나요?
가나요?
가나요?
과연!
과연 30초!
과연!
클리어 하나요, 여기서? <laughs> 27, 26, 25, 20초!
클리어했습니다.
와! 39, 42초 클리어! 와! 18초 남기고 클리어를 성공했습니다! 와, 발로 아웃라스트 40분 안에 클리어하기.
저기 아웃라스트 원 기자예요. 원래 하던 거.
아, 그러네. 원래 됐구나.
네. 야! 이 자동차 잘 쓸게! 아웃라스트 원 주인공 차거든요.
고맙다. 아, 그러네.
이게 바로 big feature. 이 차 쩔더라!
아니, 이렇게 원래.
아, 조금 늦었네.
Without our massive alarm, and we've done everything in our power to cover your tracks.
아, 오늘 사실 한 37분 정도 깨려 했거든요.
네, 아, 그래.
Our is a twitching and malicious corporate power.
미쳤네. 존나 잘하네.
Your moral
와, 아까 근데 서로 이렇게
네.
we won't be the only target.
교차해서 점프할 때 개오졌다.
Anyone you care about, your wife, your child,
와, 역시 족고수 푸린.
예, 족고수죠.
they'll be nothing to Murkoff.
지금 무슨 장면인가요?
You will do irrevocable damage to the company.
여태껏 제 카메라를 찍었잖아요. 그런 인체 실험했던
네네네.
You might even get
걸. 그걸
네네네.
close to something like justice.
인터넷에 유튜브나 이런 곳에 업로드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아.
Once we click upload, the world is over.
세상이 머크포 회사가 그런 인체 실험했다는 게 세상이 알게 되니까 머크포 회사는 큰 타격을 받겠죠?
Everyone you love is
그죠?
근데 이제 큰 타격을 받는 대신 너가 신고한 대신 너는 머크포 회사한테 좆될 거다.
But it's the right thing to do. Is hurting
어.
너의 가족도 너의 뭐 가족 뭐 이런 주변 사람들 다 같이 좆될 거다.
Murkoff worth that much to you?
어.
그래도 올리겠느냐? 하고 협박하는 거예요.
어. 저 머커프 회사 사람인가요?
뭐 모르겠어요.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안 올리려 했는데 이게 어쩔 수 없이 올려야 되더라고요.
네. 어쩔 수 없이 올려야 돼? <laughs> 아. 야, 아무튼 조코스 푸린의 아웃라스트 발로 깨기 성공! 와.
발로 해도 너보다 잘해!
잘해. 발로 해도 너보다 잘해.